배워서 남주냐고요? 그럼요. 배우면 나누게 됩니다. 지역 주민과 함께 행복을 나누는 작은 도서관의 특별한 연말. 춘성교육도서관이 전하는 배움의 즐거움 함께 만나보시죠. 아담하지만 hot place라는 이곳.
배움의 길은 끝이 없다고 하잖아요. 오죽하면요, 평생 교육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저는 가방끈 길이를 좀 더 길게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도 기신데.
사실 이만한 곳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바로 도서관인데요. 도서관에서 한번 지식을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걸 한번 배워볼까?
연말을 맞아 특별한 도서관 축제가 열리고 있었는데요. 여기가 미술관인지 도서관인지 복도에서부터 분위기가 남다릅니다.
네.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도서관을 보니까요, 굉장히 아기자기 예쁘게 꾸며져 있거든요.
네, 예, 예, 예.
춘성 도서관은 언제부터 개관된 곳이에요?
네, 1991년 11월 달부터 개관이 됐습니다.
춘천시에는 읍마다 도서관이 있는데 그렇다면 여기는 신북읍 도서관이어야 되는데 이름이 춘성도서관이에요. 그 이유가 뭘까요?
아, 여기가 신북읍이긴 하지만 옛날부터 이제 전에는 춘성군이었기 때문에 춘성도서관으로 명칭이 됐습니다. 그래서 춘성군에는 도서관 하나가 이제 대표적으로 설치되어 있던 곳이 여기 춘성도서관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도서관이 아니라 앞에 교육이 들어갔거든요.
네네.
교육이 들어간 이유도 있을 것 같거든요.
교육이라고 하면 누구든지 이제 어떤 관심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다른 도서관들은 이게 순수하게 도서관인데 저희들이 교육이 들어간 거는 그만큼 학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교육이, 그 독서 교육에 대한 중요성을 깨우고 저희들이 이제 그 차별화라고 할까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학생 위주로 도서관을 운영하기 때문에 교육이라는 말을 들어갔습니다.
이곳은 강원도 교육청 소속의 도서관으로 이런 교육도서관이 시군 단위에 꼭 한 곳씩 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오래된 도서관 치고는 시설이 굉장히 좋아 보이죠. 지난 한 달간 리모델링 공사를 하고 바로 오늘 새롭게 재개관한 건데요.
어,
그래서인지 책 읽는 재미가 더 쏠쏠합니다.
도서관을 보니까 정말 다양한 연령층이 와서 즐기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그만큼 정말 책의 종류도 많을 것 같거든요.
네네네.
얼마나 많은 서적들이 있는 거예요?
중고등학교 이상 볼 수 있는 일반서가 한 36,000권 되고요.
아,
근데 아이들이 읽을 수 있는 거는 27,000권 정도 됩니다.
이게 비슷하네요.
책 읽는 맛이 많이 납니다.
<laughs> 평소에 책 많이 읽어요?
아니요.
그럼 도서관은 왜 이렇게 오는 거예요?
집에 있으면은 아무래도 퍼지고 하니까 도서관에 와서 독서를 좀 많이 하고 싶어서 와서 읽게 됐습니다.
좋은 자세입니다.
제가 좀 배워야겠어요.
네, 도서관이라고 책만 있을까요? 이렇게 영화, DVD도 대여해 볼 수 있는데요. 진짜 옛날 명작부터 최신작까지 없는 게 없더라고요. IT 시대인 만큼 디지털 자료실에서 정보 검색은 물론입니다. 그런데 여기선 조용하셔야 돼요. 공부도 할 수 있거든요. 열공하세요.
어린아이와 함께 오셨다면 여긴 어떨까요? 마음껏 뒹굴며 책과 친해질 수 있는 유아방. 특히 이곳에 오면요, 특별한 할머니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많이 왔죠?
7마리 생쥐 중에서 뭐? 뒤로도 가고 앞으로도 가고 뭐가? 살랑살랑살랑살랑 움직이고. 아하, 알았다. 그거는 있잖아 얘들아, 부채야. 만난 게 뭐냐면
아이들이 정말 잘 집중하고 있죠. 눈을 뗄 수 없는 이야기 할머니의 매력. 한 번 듣기 시작하면 못 빠져나옵니다. 아무래도 할머니에겐 진짜 마법의 힘이 있나 봐요.
마술까지 하시고. 예, 예.
네. 깜짝 놀랐잖아요.
하나, 둘, 셋.
짜잔!
우리 친구는 책 읽는 거 좋아해요?
저 별로 그런 거 싫어해요.
솔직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할머니가 들려주시는 책을 굉장히 열심히 잘 들었거든요.
솔직하더라고요.
어땠어요?
책을 싫어하는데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니까 더 재밌고 더 좋은 것 같아요.
보통 제가 책을 읽으면 잠이 오거든요. 근데 읽어주시니까 소통도 하면서 굉장히 재밌었거든요.
네네. 네.
근데 오늘 이렇게 새 단장한 곳에서 아이들에게 재밌게 책을 읽어주셨어요. 어떠셨어요?
유아방이 조금 했어요. 저 구석에. 그래가지고 강의실에서 또 수업을 하니까 아이들이 조금 이제 도서관에 온 느낌보다 교실에 있는 느낌이 더 들었잖아요. 근데 오늘 이렇게 여러 번에 걸쳐서 이렇게 다시, 고쳐놓으셨는데 유아방이 지금 너무 훌륭하게 잘 해놓으셔서 오늘은 제가 수업은 아니지만 오는 친구들 만나서 이야기 이렇게 해주고 하니까 너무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좋아졌어요.
여기야말로 평생학습 맛집입니다. 구연동화 외에도요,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강좌 프로그램들이 있었는데요. 특히 연말이면 이렇게 평생교육 한마당 행사를 연다고 합니다. 브리또를 만드는 중이에요.
평생교육 강좌를 어떻게 기획을 하시고 운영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저는 여기가 고향이기 때문에 여기 지역 주민들의 그 요구라든가 이런 요구 사항들을 잘 파악해서 지역 어르신들한테 맞거나 학생들한테 맞게 나름대로 제 소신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예, 동양화, 채색화, 캘리그라피, 파스텔 아트, 영어회화 여러 가지 있어요.
정말 많더라고요.
오늘요, 정말 많은 강좌들이 한꺼번에 열리고 있잖아요.
맞네요, 할 게.
예.
이런 행사를 개최하신 이유가 궁금해요.
학습자들의 그 성취감이나 만족도 하고 평생학습을 확대시키는 저는 그런 역할을 하고 싶어서 같이 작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떤 강좌일까요? 엄마들의 참여도가 정말 높은데요. 종이접기를 활용해 예쁜 크리스마스 조명을 만드는 테라리움 공예 체험입니다. 요즘 시즌에 이런 거 집에 하나 있으면 분위기가 달라지잖아요.
아, 그럼요.
덕분에 손녀와 함께 오신 할아버지도 감수성이 촉촉해지셨어요.
아.
정말 잘 만드셨죠?
언제 저렇게 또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까? 예.
그러니까요.
어머니 오늘 여기 어쩐 일로 오신 거예요?
아, 여기 좋은 프로그램이 있다 그래갖고 왔어요. 글쓰기라던가 그림 그리기라던가 뭐 이런 종이접기라던가 비누공예 아주 다양한 프로그램이 너무 많아요.
집에 갖다 방에다 놓고 고요한 범도 하고 뭐 이제 좋은 일 있을 때 하려고 그래요. 손주 놀러 우리 방에 오면 다 틀어주고 노래도 시키고 뭐 그러려고.
원래 할아버지하고 손녀가 도서관 같이 오기 굉장히 힘들거든요.
예, 예, 예.
오늘 이렇게 오셔가지고 좋은 추억도 만드셨는데 어떠세요?
아, 좋습니다. 아주. 연말에 또 이런 노인들을 이렇게 초청해서 하니까 참 좋습니다. 예.
정말 좋아 보이죠? 네, 지난 한 해 동안 열심히 배운 수강생들의 작품도 이렇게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네네.
정말 예쁘더라고요. 딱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아, 예.
무슨 플리마켓이 열린 것 같았는데요. 여러분, 갖고 싶어도 참으세요. 상품이 아니고요. 작품입니다. 작품.
그렇군요. 네.
여러분, 이게 파는 게 아니에요. 정말 평생학습 회원님들이, 수강생들이 직접 본인들이 그린 작품들이라고 하거든요. 허, 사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뻐요. 지금 여기에 일단 체험 부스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도 한번 체험을 해서 이런 작품 좀 한번 따라해봐야겠어요.
저도 멋진 작품을 하나 만들어보고 싶어서 직접 현장에서 접수를 했습니다. 도서관의 다양한 강좌를 마음껏 일일 체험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일단 제일 쉬워 보이는 걸로 도전을 해봤습니다. 전통민화 부채 만들기 도전했는데요. 아이들이 정말 재밌어 하더라고요.
겨울인데 부채를 만드네요?
그러니까요.
네네.
미리 만들어서 여름에 사용을 하는 거죠.
아하.
근데 아이들이 너무너무 잘해서 제가 굉장히 긴장을 했습니다.
아이들이 저보다 색칠을 더 잘하는 것 같아요. 난 이거 누구 선물도 못 주겠는데? 내가 가져야겠다.
이번 행사의 의미가 있는 건요. 강사 선생님뿐만 아니라 평생학습 수강생과 도서관의 동아리 회원들도 다 함께 재능 기부를 한다는 점입니다.
붓 잡는 방법부터 또 글 쓰는 방법까지 지금 다 알려주시더라고요. 전문 강사님이신 거세요?
아니에요. 저는 배운 지 지금 한 4, 5개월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배우신 지 3개월 되셨는데 이렇게 가르치기까지 하시는 건데.
가르치는 게 아니고 저희 선생님한테 저희가
선배님이네요, 선배님.
네.
가르침 받는 거를 이 학생한테 저희가 그냥 전달하는 거죠.
오.
네.
이렇게 열심히 갈고 닦은 실력 안 보여주면 아깝잖아요. 주민들의 솜씨를 전시하기 위해서 도서관에서는 특별히 상설 전시 공간도 새롭게 단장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도서관을 찾아오면 미술관 관람도 덤으로 할 수 있는 거죠.
아까 맨 처음 시작할 때 보였던 그곳인가 봐요.
맞아요. 이 그림도 진짜 예뻤어요.
예.
제가 정말 여기 들어서자마자 이 작품의 작가님을 만나뵙고 싶었거든요.
작가라고 말씀하시면 좀 곤란합니다. 우리는 그냥 주부가 그냥 이렇게 취미생활로 하는 거예요.
겸손하세요.
정말 대단하세요.
그러게요.
평생 학습을 하시면서 많이
네네.
너무 예뻐요, 그림체가.
달라졌을 것 같아요.
시간을 풍요롭게, 그러니까 좀 이렇게 뭐랄까 마구 쓰지 않고 뭔가 제 취미와 또 재능, 재능이라고 말하면 좀 그런데
너무
재능이죠.
네, 이제 그런 것들을 개발하면서 제 삶이 더 풍성해졌어요.
겸손하신데요?
그러면은 이 교육을 통해서 재능도 찾으시고 활력도 찾으신 거잖아요.
당연하죠. 사람도 만나고.
오, 아, 이게 정말 일석삼조, 일석열조가 될 정도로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그거는 맞습니다. 하셔요.
저도요?
<laughs> 하셔요. 꼭 하셔요.
배움의 터전이 되고 생활의 활력이 되는 공간, 춘성교육도서관에서 배우는 즐거움을 만끽해보세요.